자, 그러면 이 환국은 어디 있었냐? 환단고기에서 보면은 천산산맥 동방으로부터 이 남북 오만리 동서 이만리다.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인류의 최초의 어머니 아버지 나반과 아만이 거기서 인간으로 생겨나서 물을 건넜다거나 하늘 호수 주변에 한 팔, 구개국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 천산을 지금의 지구의 지붕 파미르 공원 동쪽에 있는 천산으로도 얘기하고 저 천하 바이칼 호수의 오른쪽에 있는 바로 부르칸 칼둔산, 신성한 버드나무를 뜻한다고 그러는데 그곳을 천산으로 비정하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바이칼호 현장을 가서 그 파도 소리를 듣고 가장 깊다고 하는 그곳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바이칼호는 이건 호수가 아니고 누가 봐도 바다구나. 바다. 파도 소리를 이렇게 듣고 보면 야, 이거 바다보다 더하네. 그리고 그 중심을 쭉 이렇게 배 타고 가다 보면은 그 물결이 마치 지구 어머니의 혈액 같아. 너무도 그 숭고하고 거룩하고 신성한 기운을 온몸으로 이렇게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참 지나다 보면 그 물결이 일만 년 전에 토기들의 그 문양처럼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보고, 야, 저 문양을 따가지고 토기를 새겼는가 보다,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. 자,